프린트로 갈게요. X speed, Y speed, 네, 출력 속도에 대한 여기에 slow, normal, fast가 있고, 가장 그거는 normal이 사용하실 때는 X, Y를 둘 다 같은 걸로 맞춰주셔야 되고요.
음, 음, 음,
설정을 하셨으면 OK 누르시고 그 밑에 이제 어떤 quality로 찍을 것이냐, Off, Express, Production, Quality, Fine Art.
어, 네. 아, 이거는 품질.
네. 근데 저희가 권장드리는 건 quality랑 fine art.
기본.
어떤 방향으로 찍을 거냐, 양방향. 아니요, 지금 여기 요 두 번째 거. <clears throat> 두 번째 거 quality 밑에 선택창이 하나 또 있어요.
아, 네.
여기에서 양방향을 찍을 거냐,
음,
single rip으로 찍을 거냐, single return으로 찍을 거냐, 이게 선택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이 기본이 단방향이지.
아, 그렇지. 아니, 뭐, 알았어요.
네, 네.
아무튼 간에. 그건 뭐, 알아라니까.
기본은 single rip이에요, 대표님. Single return은 바로 잉크를 뿌리자마자 저기 램프가 쫙 경화시키니까 잉크가 퍼지기 전에 경화돼갖고.
아, 오케이.
네.
요 세 개는 안 쓰셔도 되는데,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실사기에서 쓰는 color bar 이런 거 있잖아요. 이미지 찍을 때 옆에 CMYK 쭉 바로 나오는 거, 그런 거 찍는 건데 UV에서는 전혀 필요가 없는 거고요.
음. 아, 이건 안 하고.
요거는 이제 컬러 설정에 대한 순서가 이제 컬러 1번이 K고 2번이 cyan, 3번이 magenta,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보시면 여기 white 1번 쭉 돼 있잖아요. 그리고 white 2번이 지금 varnish거든요. Varnish인데 이제 얘네가 white 2번이라고 해야 varnish로 인식이 되게 해놨더라고요.
음.
그래서 white 2번은 varnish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건 내가 열어볼 일은 없는 거네.
크게 그건 없으신데 쓰시다 보면 이렇게 offset이 잘 안 맞아. 근데 offset을 맞추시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 채널이 6개잖아요, white가. 그러니까 잘 안 돼. 그런 경우에 첫 번째 채널을 제하고 나머지를 다 close로 꺼버리고 찍어보시면 한 채널만 나올 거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이제 맞춰가실 수는 있어요.
아, 이거는 뭐, 상급자 갔을 때나 만지는 거네.
네, 그러니까 설명드린 거고, 이것도 저희 팀장님 동영상에 있을 거니까 나중에 필요하실 때 보시면 되고, 네, 누르면 창이 하나 뜨고요.
있어요. 예.
여기서 이제 spot mode는 건드리실 필요가 없어요. 이 상태에서 forward print 하시면 white 출력되고 프린트 출력되고, reverse 하면 컬러 white,
앞쪽부터.
이거는 자동으로 컬러는 역상으로 된다.
네, 같이 배면으로 mirror가 먹어요.
완전 자동. 근데 나는 그냥 그대로 인쇄하고 싶어.
이미지에서 mirror를 줬으면 mirror를 주고 여기에 넘겨서 reverse를 선택하면 또 mirror가 먹어서 정상으로 돌아와요. 원래 파일처럼. 옆에 only color, 나는 진짜 컬러만 찍겠다. Print only white 또는 print only color with varnish.
Only
Varnish를 찍으면 헤드가 밑에 쪽에 있잖아요. 다른 애들보다. 그러니까 경화가 좀 빨리 끝나서 경화가 마지막이 덜 돼요.
With varnish, varnish와 함께.
네, 그래서 얘를 하면 추가적으로 몇 번 더 왔다 갔다 해서 경화를 시켜줘요. 그래서 varnish 쓰실 때는 그냥 무조건 선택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 자동으로 선택이 안 되어 있어요, 그러면?
아니, 이렇게 해놓으면 돼 있거든요? 근데 안 쓰실 때 이렇게 해놓고 쓰시면 몇 번 더 가니까 시간은 조금 더 걸리죠. 경화 패스가 몇 번 더 가니까. 이 중간은 건드리실 거 없고요.
네.
요 밑에,
아, 또 있어요?
이 밑에가 white varnish density 농도.
아, 그거 중요하네.
네, 100%부터 0에서 100까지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보통 테스트하거나 권장 드리는 거는 50%.
50%로 해도 6채널이니까 칼라 대비 300% 떨어진다 보시면 돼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아, 그럼 얘는 뭐야?
설명만 드릴게요. 데이터가 일러스트에서도 화이트가 없고 spot이 없는 데이터야. 그냥 컬러만 있는 데이터일 때 얘를 체크하면, 아까 제가 RIP에서 뭐 소재 설명드리고 했잖아요. 그래서 all white면 똑같이 이렇게 전체 이미지 전체 화이트가 나오고, color white 하면 컬러가 있는 데만 화이트가 나오고, 이런 기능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이 프로그램에서 자체적으로 화이트나 이런 spot을 만들어주는 기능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화이트만 쓰고 싶어도 varnish가 나와.
됐어요.
같이.
그럼 쓰지 말고.
네, 그러니까 쓰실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냥 이 RIP에서 설정해서 쓰시는 게 맞아요. 네. 그래서 그냥 그런 <laughs> 기능이다. 메뉴에서 여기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이걸
네.
잉크.
누르시면 창이 하나 뜨고요. 이 클리닝하고 같은 역할을 해주는 애거든요. 근데 얘는 자동, 이 clean은 자동, 얘는 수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는 눌러놓으면 지가 뭐 3초 동안 이렇게 땡기고 뿌리고 와서 여기 뿌리고 와서 끝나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에 보시면 채널별로 1번 화이트, 1번 컬러, 2번 화이트, 3번 varnish, 4번은 없으니까 무시하시고요. 해서 뭐 원하시는 거를 이렇게 선택하시고 스타트를 누르면 얘가 pumping을 하기 시작해요. 클리닝을 하기 시작하는데 finish나 close를 해주시기 전까지 계속 잉크를 빼고 있을 거예요.
이게 필요한 이유는 주말 지나고 월요일쯤 출근을 하셔서 클리닝만 하고 찍으셨을 때 화이트가 약간 흐리멍텅한 컬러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2번 선택하시고 잉크를 좀 빼주셔야 돼요.
이거만 거의 할 일이네.
거의 그렇죠. 그래서 화이트를 만약에 근데 요걸 하셨어. 그러면 이 헤드 밑에 잉크가 계속 묻어 있을 거예요. 수동이니까. 그래서 요걸 하고 나시면 끄시고 꼭 클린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네. 필요에 따라서 조금씩 하시는 거니까.
20초 전후.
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네.
그 다음에
클린. 2번만요.
반드시 자동 클릭.
클린. 네. 모든 설명은 다 드렸고요.